우리 말씀을 한 구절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이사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꼽쳐 두시고요. 이사야 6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6장 8절에 보시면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이사야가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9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시죠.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여러분, 이사야의 사명이 이사야를 부르셨는데, 가라고 부르셨는데 이사야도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무슨 일로 가야 됩니까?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열매가 있는 곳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열매가 없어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는 사람도 없고 보는 사람도 없고 오히려 깜깜하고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사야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내가 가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가면 바로 열매가 있겠습니까? 나도 바로 열매가 바로 있을 거라는 생각 안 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11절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그러면 어느 때까지 열매가 없겠습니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11절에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 그리고 13절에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다. 10분의 1까지도 황폐하게 될 것인데, 근데 최종적으로 뭐가 남는지 잘 보세요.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죠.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어느 때까지 열매가 없습니까? 이렇게 물으셨을 때 다 황폐해지고 남아있는 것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밤나무, 상수리나무까지 베임을 당하는데 그루터기만 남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열매가 없는 사역 가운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시고 이사야도 열매가 없을 것이라는 것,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는 것, 모든 것이 황폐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가요. 그리고 이사야는요, 열매 없는 사역 가운데 자기를 던지고 그리고 인생을 마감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이 길을 선택하면 내 인생이 어려울 거다. 내가 경제적으로 위기를 당할 거다. 이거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다. 이 사람들이 알면 그 길을 선택할까요? 선택하지 않을까요? 선택 안 하죠. 피하여 가고 돌아가는 것이 이 세상의 방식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열매가 없을 것을 뻔하게 알면서 가요. 그리고 상수리 나무, 밤나무 다 베임을 당하고 그루터기만 달랑 남을 것을 알고 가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성령께서 사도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23절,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이렇게 성령께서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실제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도 유대인들이 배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데 기다렸다 바울을 해하려고 하고, 그리고 실제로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 사도 바울은 인생과 삶이 끊임없이 고통과 고난의 연속인 삶을 이제 살게 되거든요. 근데 그것을 알고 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 보세요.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아는데 가요. 여러분, 아는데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박해가 있다는 것을 아는데 가는 이유가 뭐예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기 때문에 나는 달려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사명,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 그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가면, 마태복음에 보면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잡힐 것이고 그리고 고난을 당할 것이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아셨어요. 근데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가셨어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왜 가신 거예요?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에게 사명으로 주셨기 때문에 아들은 그 길을 걸어갔던 거죠. 여러분, 세상에는요, 희생이 되고요, 고생이 되고 손해가 되는 일은 피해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근데 성경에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이나 이사야 선지자나 할 것 없이 또 다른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가 살펴보아도 다 어떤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느냐 하면, 그렇게 가면 고생이고, 그렇게 가면 경제적으로 손해고, 그렇게 가면 어려움이 뻔한데 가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사명이고 부르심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그 일로 부르셨다는 부르심이고, 그것이 나의 사명이고 소명이라는 그 내적인 확신이 예수님에게도 이사야에게도 바울에게도 그리고 저에게도 그리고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에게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그 길을 보면 가기 싫은데 막 억지로 끌려가고 이끌려간 게 절대로 아니에요. 요한복음에 보면요, 예수님은 자기를 잡으러 온 로마 군병들 앞에 당당하게 먼저 나가세요. 그리고 네가 찾는 자가 누구냐? 내가 나사렛 예수다. 자기를 적극적으로 나타내 주시면서 십자가로 가는 길의 주도권을요, 본인이 쥐고 계세요. 본인이. 그리고 사도 바울도 예루살렘으로 딱 가잖아요. 그러면 이끌려가고 소극적으로 막 어찌할까 어찌할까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에 자기를 맡기지 않아요. 인생의 주도권을 사도 바울이 딱 쥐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인생의 주도권을 딱 쥐고 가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 제가 개척 목회를 하면서도 물론 알고 온 건 아닙니다만, 야, 어쩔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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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적은 없어요. 담임 목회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리지만 그래도 뭐 하는 거예요? 주도권을 가지고 당당하게 딱 걸어가는 거예요. 물론 실수도 하기도 하고 또 초보다 보니까 삐그덕거리는 모습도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주도권. 근데 여러분, 사명이 없는 인생은요, 어떻게 인생을 사느냐 하면 딱 보고 상황과 환경과 판단을 보고 시간적인 때와 시기를 잘 계산해서 바람을 딱 읽어서, 야, 바람이 어디로 부나 읽어서 순풍이 부는 대로 이렇게 딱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을 주도권을 쥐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이끌려가는 거예요? 환경과 상황이 좋으면 아, 여기 한번 타보자, 시도해보자. 그 환경의 상황 맡겨보고 아, 지금은 때가 아니다. 바람이 순풍이 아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주도권을 자기가 쥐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쫓기는 거예요. 물질에 쫓겨서 선택하고 순풍이 부느냐 역풍이 부느냐 거기에 따라서 인생의 시기를 선택을 하니까 항상 장이야 이렇게 장땡을 먼저 딱 쳐야 되는데 이건 장을 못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극적인 인생을 살게 되고 이끌려다니는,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여러분 그 이유가 뭐냐면 내 인생을 딱 어디 붙들어 맬 수 있는 사명과 부르심이 없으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부르심이 있고 사명이 있고 내가 가야 될 방향이 있으니까 그 방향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방향대로 직진하는 거예요. 주도권을 딱 가지고 직진하는 거예요. 부르심이 없고 사명이 없으면요, 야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형편 보고 상황 보고 경제적인 그 계산하고 그래서 야 이거 넣어야 돼? 인풋을 해야 돼? 말아야 돼? 하면서도 뭐 하는 거예요? 돌돌돌돌돌 떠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딱 첫 발을 딱 내딛고 장이야 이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환난과 박해가 기다린다는 사실을 아는데 인생에 주저함이 있어요, 없어요? 일어날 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환난과 박해가 기다린다는 사실을 알지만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딱 가고 있는, 그 가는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는 겁니다. 받은 사명. 이런 분이 계셔요. 목사님, 저는 이게 저의 사명이에요. 이런 분이 계세요. 근데 사명은요, 자기가 정한 것, 이건 내가 만든 목적, 이건 사명이 아닙니다. 사명은요, 말씀해 보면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부르심은요, 아, 나는 부름받았어. 아니, 부른 적도 없는데 나는 그건 부르심이 아니에요. 부름받아야 그게 부르심이에요. 사명도요, 내가 가진 꿈이나 내가 가진 목적이나 내가 발견한, 아, 이게 내 목적이야. 내가 정한 것, 내가 선포한 것, 이거는 사명이 아니고 부르심이 아니에요. 사명과 부르심은 뭐 하셔야 돼요? 받으셔야 되고, 부름을 받는 것, 내가 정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것, 그것이 사명이에요. 화면을 통해서 말씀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9장 26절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했다. 방향이 분명해야, 그죠? 허공을 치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목적이 분명하고 방향이 분명한, 사명이 분명한 삶을 살았다고 고백하고 있죠. 저는요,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모든 성도는요, 사명자일 수 없습니다. 성도는 성도일 수 있지만 그 성도가 이꼬르 바로 사명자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나는 성도일 수 있지만 여러분, 나는 사명자인가? 우리 이 질문들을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내 삶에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때로는 바람과 방향이 거꾸로 불어오는데도 그것이 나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이고 목적이기 때문에 거기 딱 매여 있으니까 그냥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성령에 매여 있고 사명에 매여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매여 있으세요? 어렵고 힘들어도 나는 반드시 그 길을 가야 하는, 그게 뭐예요? 직업은요, 직업 또한 사명입니다. 맞죠? 그런데 직업은 제2의 사명이라고 해요. 제2의 사명. 제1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도구와 수단과 방편으로 주신 제2의 사명. 그래서 직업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으로 여기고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제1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수단과 방편으로 우리는 사용하고 이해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방향이 있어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건 내가 정한 방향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도 꿋꿋하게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인생에 그분이 불러주신 부르심, 그리고 그분이 주신 사명, 그분이 주신 목적, 그것이 없으면요, 히브리서 말씀처럼 흘러 떠내려가는 인생이 되고 말아요. 어디에? 그냥 인생의 시간에, 방향에, 환경의 형편에, 형편이 좋으니까 맡기고 형편이 어려우니까 안 가고, 자기의 인생은 어디에 결정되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과 형편에 결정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르심이 분명하다, 방향이 분명하다, 그러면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냥 그 길을 걸어가는. 저는 우리 바른목양교회 모든 성도들이요, 성도의 자리에 만족하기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과 부르심을 발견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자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사명을 내려놓아서는 안 돼요. 그리고 사명이 없어서도 안 되고요. 사명을 외면해서도 안 돼요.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저 사람을 보내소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사명은 축복입니다. 왜 사명이 축복이냐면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우리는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끝이라면 기독교와 복음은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사회 악이 종교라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리고 그 뒤에는, 그 후에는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이 복음을 우리는 소중하게 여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으로 끝이냐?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거든요. 믿음의 삶을 산 후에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선악간에 뭐 하신대요? 심판하시고 상을 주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과 고린도전서 15장 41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번갈아 가면서 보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나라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자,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 구원도 은혜고 선물이지만 뭐라고 얘기합니까? 구원 외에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건요, 구원과 상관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에요. 상급. 상급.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갔을 때 구원은 동일하게 받지만 상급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사도 바울의 성경의 가르침에 상급이 다르다는 거예요. 상급. 그러니까 사명이 없으면은 이 땅에서의 삶은 편하죠. 자유하죠. 부담이 없죠. 희생할 것도 없죠.
그러나 그 나라 가서는 어떻게 돼요? 의의 면류관, 상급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서 누려야 될 상급에 대해서는 그건 뭐 있어도 좋고 안 받아도 그만이고 천국 들어가는 것만 해도 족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닐 거예요. 우리는 감히 그걸 짐작할 수도 없을 거예요. 고린도 전서 15장 41절 말씀도 보세요. 시작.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다. 여러분, 이 찬송 아시죠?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뭐같이? 해같이, 달같이 별같이 빛나리 안 했어요. 해같이. 해의 영광이 다르고 해와 달의 영광이 다르고 해와 별의 영광이 다 다르대요. 상급이 달라요. 그리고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대요. 이 성도 저 성도 저 성도 하나님 앞에 올라가면 상급과 면류관의 크기가 달라요. 달라도 상관없겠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에게 사명이 축복이라는 사실을, 이 땅에서의 안락한 삶 때문에 사명을 내팽개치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권면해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므로 사명은 축복이에요. 왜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실 나의 면류관. 이 땅에서는 비록 사도 바울과 예수님, 이사야 선지자는 이 땅에서는 세상에서 인정받는 삶을 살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서 받을 면류관과 해의 영광, 저는 그것 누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의 것들을 잘 몰라요. 그죠? 우리는 그냥 지금 몸을 입고 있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사명이 나에게 던져졌을 때, 혹은 부담이 나에게 던져졌을 때, 그건 우리 뒷걸음질 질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전도합시다 이런 얘기에 여러분 전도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을 느끼실 것이고, 그리고 전도지나 물건을 전도 물품이나 주보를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일에 대해서는, 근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음을 들고 복음 전하는 자의 발걸음이 어떤 발걸음이래요? 네, 너무너무 아름다운 발걸음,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뭘 볼 수 있었냐면 사도 바울은 지금 무엇과 무엇을 연결시키고 있냐면 내세의 복과 사명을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축복이 없고 영광이 없고 면류관이 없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명 가진 건 억울한 일이에요? 좋은 거예요? 억울한 거예요. 사명 가진 건 억울한 거예요. 부르심을 받은 건 억울한 거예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한 이사야 선지자는 미련한 거죠. 그런데 결코 미련하지 않잖아요. 왜냐? 상급이 있고 약속이 있고 면류관이 있으니까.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부르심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부르심을 받은 적. 그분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적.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 외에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자기에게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 받은 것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도일 수 있지만 사명자는 아닙니다. 천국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일 수는 있지만 그 나라에서 나를 위하여 예비된 의의 면류관이 있다고 고백할 수는 없을 것이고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과는 상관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나는 내 인생 가운데 물론 자녀도 사명이죠. 하나님, 자식 잘 키우고 자식이 내 사명으로 여기고 잘 하고 왔습니다. 이러고 하나님 나라 갔는데 그 자식이 <laughs> 믿음 위에 잘 서서 그 역시도 복음을 위해 사명을 위해 잘 살면 자녀가 상급입니다 할 수 있겠지만, 그죠? 자녀가 상급이라고 고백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녀 역시도 우리에게 사명이 될 수 없죠. 여러분들의 인생에 꼭 부르심과 사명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매여 있는 것, 성령에 매여 있고 부르심에 매여 있고 사명에 매여 있는데 오늘 우리는 어디에 매여 있는가? 형편에 매여 있고 물질에 매여 있고, 여러분 그것에 매이지 않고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어떤 경우에서도 이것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그런 사명과 부르심을 따라 사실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찬양의 가사가 사명자만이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 가사가 여러분들과 멀리 떨어져 있는 가사처럼 느껴지신다면 사명자의 자리를 사모할 수 있으시기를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명 없으면요 편합니다. 부담 없습니다. 그죠? 쿨하고 나이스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죠. 근데 사명이 있다는 건 내가 매였다는 것이고 그것과 내가 함께 묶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이 흥하면 나도 흥하는 것이고 그 일이 망하면 나도 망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명은요, 운명을 같이 하는 거예요. 운명을 같이 하는 거. 어느 누가 막을 수도 없고 죽음인들 막으리까. 사명 때문에 종의 몸에 지는 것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이유, 사도 바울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그 사명이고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섬길 수 있는 이유, 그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한 아이가 자라서 인생 여정을 다 살다 보면 제일 마지막에 도달하는 자리는 어딜까요? 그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다른 사람을 돕는 그런 삶의 지위, 그죠? 박수 받는 자리, 그 자리에 우리 자녀들이 서게 되죠. 저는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신앙의 여정의 마지막에 우리가 도달해야 될 자리가 있다면 저는 사명의 자리라고 생각해요. 신앙생활 다 했는데 마지막에 딱 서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딱 붙들고 그 사명에 충성하고 사명에 이끌려서 주도권을 가진 삶이 아니라 늘 히브리서 말씀처럼 시간이 오래되었는데 아직도 젖이나 먹고 아직도 은혜만 요구하고 아직도 이 세상의 현세의 복만 가지려는 기복적인 신앙 아니라, 기복의 신앙이 아니라, 사명자는 기복 신앙이 아니에요. 복 주면 가고 복 안 주면 안 가고 그게 아니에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은 어떤 비바람이 환난이 일어나든지 상관없이 걸어가는 인생의 길. 그래서 여러분, 쫓기는 인생이 아닙니다. 쫓기는 인생 아니에요. 주도권을 가지고 걸어가는 인생. 저는요, 우리 바른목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명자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사명이 없다면 오늘 들었던 말씀을 통해서 나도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있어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것을 목표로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자녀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직장도 사명일 수 있지만 2차적 사명 말고 3차적 사명 말고 1차적 사명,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사명, 불타는 사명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